네, 안녕하세요. eNEWS 시청자 여러분. 저는 김소라입니다. 최근에 비밀의 숲에서 황시목 검사님 옆에서 실무관 역할을 통해서 많은 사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뭐 빠진 거 없겠지? 이상한 것까진 아니지만
<laughs> 선물이었어요. 정말 중학교 때부터 우상이던 선배님들과 같은 작품에 출연하는 것도 너무 영광이었고, 또 같은 씬에서 함께 눈을 보고 호흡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영광이고 감사했습니다. 조승우 선배님이랑 <clears throat> 마지막 촬영, 마지막 씬이었고, 그 극 중에서도 이제 최영과 그 계장과 실무관이 검사님이 지방으로 가시는데 이제 잘 가시라고 하시는 씬인데,
곧 다시 뵙겠죠? 아이 돌고 도는 세상이지 않습니까?
가서 몸 잘 챙기세요. 밥도 꼭꼭 챙겨 드시고요.
그 씬이 꼭 뭔가 극중 하는 말인데 그 김소라가 조승우 선배님한테 뭔가 하는 말, 곧 다시 뵙겠지. 왜냐면 정이 너무 많이 들었으니까 어차피 돌고 도는 세상 아닙니까? 근데 이제 그 대사가 꼭 그냥 모든 상황에서 그냥 헤어지면 그래 또 만날 수 있을 거야.
아이 돌고 도는 세상이지 않습니까?
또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겠지. 그래서 그 짤막한 대사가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해줬던.